6시 1 7분이고 이제 샤크길을 떠나 아이스란드 남부 쪽으로 다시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 일명 빙하데이입니다 빙하 관련 투어를 두 개나 할 예정이고 음 다른 것도 몇개볼것 같아요 성공적인 첫 유럽 캠핑 성공적인 건 모르겠지만 클렌저를 하나 잃어버렸지만 네. 음... 아라르 글루프루에 왔습니다. 일로 간게 맞나? 일로 간게 맞아? 아니야? 아니, 여기, 여기, 이게, 이거인데 음... <laughs> 음... 오... <laughs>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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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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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인데, 아, 음, 몰랐나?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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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가서 입고 막 이러시고, 좋지만... <laughs> 안녕. 유아 최 해외 뮤지션 저스틴 비버 이게 찐 윈도우 배경 아니면 다 왔습니다 뷰포인트에 Oh my Oh my god Oh my Oh my god 떨어지면 나의 사지가 인수분해 되겠지 여긴 약간 이거 구나. 좀 공짜로 받은 <laughs> 선물로 받은 <가요>. 왔고 <laughs> <먹고> 살벌하다 했죠. <진짜>. 그냥 <laughs> <laughs> 응, 괜찮아. 내가 웃겨. <laughs> 생각났을 <생글라스는> 너무 힘걸 <좋은데>. 던. <laughs> 네, 이제, 네. 어, 전기 착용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사장 같이 보이는 이 검은색 땅들이 사실은 다 빙하입니다. 이미 여기가 빙하고, 얼음이 네. 있네요. 네. <laughs> 슬슬 본격적인 빙하 쪽으로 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리고, 이제.

Right in the valley, you do like that. So we start slowly. Oh okay. So there's two ways to to, to to taste the water on a glacier. Oh so and there's a the normal way, the, the boring way. We do this. Boring way, yeah. And you do your fool. And of course. Don't forget to t t e 귀엽다. 저거? 어떻게 저리 나오지? 가자 <laughs> 저희는 이제 스카프타펠 빙하 트랙션을 끝내고 빙하 호수인 알살론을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호수 앞에서 밥을 먹으려고 이 자랑 밥을 가져가는 중입니다. 내가 들까 응. 어, 뭐가 하트 모양이로? 응. 아, 저 빙하, 저거! 응. <laughs> 어시기 여기 담배 질이네 바쁘다 오늘의 점심은 하드쿡 매콤 짜장 비빔밥이랑 뭐야 저거 사골라면 사골라면 맛으로짓는하드쿡 얘는 좀 모르겠다 이거 뭐 흐르긴 흐르네 어이구. 얘는 좀고여가 그런가? 안 깨끗해 보이는데 이거 음. 모르겠다. 음. 이거 어떻게 된 거니? 봐봐 보자 저게 저 파란색 저거 있잖아. 저게 그물 속에 있던 게 뒤집힌 거라는 말이 있던데? 빙하맛, 빙하맛 사골 좀 보자. 그럼 이거 물 많이 넣었어? 왜? 죽이야. 유화가 넣었잖아. <laughs> 나 이거 넣었어. 나안 넣었어. 유화가 다 넣었어. 뭘? 너가 한번 넣었잖아. 그런가? 그럼 내가 먹게. 음, 빙하맛 질인데. 미스키한잔 따먹으면 좋겠다. 맛있어? 맛 있어 빙하맛 어때? <laughs> 야 떠나 <laughs> 안녕 페어 <PR> 살론자 <laughs> <laughs> 이제 밥 먹고 다시 차 타고 요큰 살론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저희는 지금 요풀살론에조디아 보드 투어를 하러 왔습니다. 다착용하고 출발을 나갑니다. 루풀 살론. 아 욕풀 살롱 우리 어디 참? 벌써 와. 아들까봐. 와 어떻게 저런 색이지? Guess you can see this iceberg right here. It's a little bit more blue here on the bottom than on the top. That is... all of these icebergs that you see all around they come from the same place as the other iceberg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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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have to be really careful with these because we don't want to be hitting something that is. This fight here, oh, wow. this is like very high speed, like oh, at the end oh. Inside there, that's because the sun doesn't kind of reach inside, so the ice stays blue for oh. a long time. Oh. That's oh. so cool. It's like a sculpture. Yeah. But I really, really think it's not going to stay like this for a long time more. <laughs> you can see there's a crack in the middle on top of it. Sometimes when we start seeing like small pieces falling off the iceberg, it means something big might happen. Oh, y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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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mol just went Oh, so It's like they gray seal, but so we don't see them that often. Like them. We see the harbor seals a lot more often.

대박이다 너무, 너무 맛있어 <laughs> 오늘 또 새로운 네토라는 마트로 왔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여 엄청 크다 음. 술도 길지도않 가는 거같아자 우리 뭐 샀냐면 힐 요거트 이번에 초코마트 나섰고 오트밀 제오트유 제일 싼거 위트빅스 한 개랑 제로콜라 제일 큰거 이렇게 해서 1 7 0 0 0 1 7 0 0 0에서 18,000원 나왔습니다 거의 18,000원 나왔지 난... 레전드요 다 미친 고가 미친... 네트워크 확실히 비싼 거 같아 응. 보너스보다 저희는 해프코스 라는 숙소에 데이팅을 이거는 제 머슨 한잔 하우스로 시켰고요 요하는 와이파이 전문용에 빠졌습니다 생선이다 자리 앉았고 뷰는 어이 감성 있는 한국입니다 <laughs> 여기가 원래는 32인의 창고였대 어. 이거는 드 대구인데 아마 여기 크림소스 화이트 와인이니까 크림소스로 만든 대구 요고 이게 바로 여기에 주인 외인 메뉴인 랑고스트입니다 요만큼만 차으키네응 음, 아, 그럼요 아네 그렇지 여가 우리가 지난번에 봤던 그리트칼 찾으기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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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먹읍시다 사진 찍어봐 되리잘살롱입니다대맛이 어. 음음 아니고 새우이모 아니고 살고모살이모스이모레이스살 이모살, 이모살, 이스살이이 뭐가? 아 먹는 거 찍는 거 내가 먹은 것 중에 껍질 먹기 제일 힘들어 응. 걔는 껍질못 먹을 것 같아 포도 응. 먹어 왕주의 마 맛골 크 왕주의 마고마크 왕주의 고크마크 왕주의 마크마크. 왕주의 마크마크마크. 왕주의 마크마크마크. 왕주의 마크 유화 저희는 특근